네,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아주IB투자입니다. 우선 금요일날 시장이 그래도 강세를 보이면서 다음 주도 좀 기대가 되는 모습인데요. 우선 시장이 그동안 저저번 주 막 그 당시에 막 채권, 뭐 미국 채권 금리가 어쩌고 할 때는 하락하다가 이번에는 이제 미국 인프라 투자로 인해서 강세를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우리나라 뭐 기업들의 펀더멘탈뿐만 아니라 뭐 매크로 환경, 뭐 원자재 가격이든 뭐 해외 국가들의 뭐 아니면 정책이라든가 뭐 이거저거 다 이제 막 영향을 받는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냥 단순하게 미국 시장이 올랐으니까 우리나라 시장이 오르는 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요인들로 인해서 우리나라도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유동적인 환경에 대해서 체크하면서 다음 주도 원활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주IB투자는 금요일날 9% 강세를 보이면서 마감되었는데요. 자, 우선 아주 뭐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우선 이 차트상으로는 거래량 동반하면서 강세를 보였고 고점 대비해서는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았지만 그래도 어쨌든 <coughs> 일봉상으로는 상승을 좀 이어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외국인 기관도 좀 어느 정도 매수를 했는데요. 일단 이제 아주IB투자 좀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 어떤 이슈가 있는지 살펴보면서 계속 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IB투자는 이제 크래프톤 IPO 이제 본격 돌입에 앞서서 강세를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번 연도에 최대 대어가 될 수 있는 크래프톤의 상장이 이제 앞두고 있기 때문에 크래프톤을 이제 포트폴리오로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 때문에 강세를 좀 보이는 것 같은데요. 근데 지분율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크지는 않기 때문에 어떤 지분법, 그러니까 지분에 대한 어떤 가치가 크지 않다라면 당연히 이득도, 그러니까 이게 뭐 실적으로 이어질 만큼의 레벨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크래프톤이 최근에 엄청난 이슈가 되고 있긴 하지만 또 얘네만 투자한 것도 아니고 우선은 우선 그냥 어느 정도 그냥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약간 정치 테마랑 비슷한 거죠. 정치 테마도 보면은 막 억지로 엮어서 뭐 동창회 뭐 사위에 이렇게 엮어서 가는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크래프톤 지분을 뭐 0.001% 하여튼 조금만 가지고 있어도 관련주로 엮여서 강세를 보이는 것 같고, 일단 크래프톤 IPO, 그러니까 뭐 그냥 마찬가지죠. 그 작년 같은 경우에도 IPO 관련한 종목들이 이제 강세를 보였듯이 이 종목도 지금 테마성으로 강세를 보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정배열 상태에다가 실적도 나쁘지 않지만 우선 시가총액이 좀 비대한 경향이 있습니다. 우선 시가총액이 뭐 8천억인데 실적은 얘네가 바이오나 게임도 아닌데 좀 너무 크죠. 그래서 아무래도 좀 이제 주가가 이제 펀더멘털 기반이 아니라 이제 테마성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목표가를 높게 잡을 필요가 없이 네, 목표가는 그냥 7,900원 정도 선만 보고 가는 게 현실적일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지금 대비해서는 한 10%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자, 여기서 괜히 목표가를 10,000원, 20,000원 잡고 뭐 이거 1조 찍을 거다 이런 식으로 가다가 괜히 뭐 목표가 안 닿고 하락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청산해놓고 다른 종목도 많습니다. 2,000개가 넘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수익 청산을 할 때가 됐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닥 대비해서 거의 지금 2배 가까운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뭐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만 닿기만 하더라도 수익률이 어마어마한 애들이 이제 차익 매물을 출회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펀더멘탈 기반이 아니라 정말 테마성 강세이기 때문에 변동성 강하게 나타날 수가 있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정말 매수 한번 잘못했으면 뭐 4% 정도 이상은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종목 자체가 나쁘진 않지만 시가총액이 정말 약간 거품이 껴있다. 이건 누가 봐도 거품이 껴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인데, 이 거품이 껴있는 종목을 굳이 거품 위에 올라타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터지죠. 예. 그러니까 매수가 아니라 이제는 매도하면서 뭐 차라리 어느 정도 이상의 하락이 나왔을 때 다시 매수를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 거지, 이거를 그냥 막 무작정 올라타서 나 이거 7,000원 샀으니까 8,000원, 10,000원 가야 된다 라고 고집 피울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은 근데 뭐 어차피 뭐 손절가라기보다는요 익절가를 잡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이게 막 급락할 지금 흐름은 아니고요. 대신 좀 지루하게 피를 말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선 외국인 기관이 매수를 했다라는 건 다음 주도 좀 어느 정도 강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 저는 6,700원 선을 잡고 네, 이제 익절가로 잡겠습니다. 뭐 여기 하락한다고 해서 뭐 5,000원 가고 그러진 않겠지만 일단 6,700원 뚫게 되면 6,000원까지는 좀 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추가 하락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6,700원 잡고 일단 대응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그래서 아주IB투자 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자, 아주IB투자는 현재 이제 기관 외인의 매수세, 그리고 정배열 상태, 네, 그리고 크래프톤 상장 기대감입니다. 아직까지는. 네, 뭐 지분 보유율이 뭐 높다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크래프톤 상장으로 인해서 뭐 엄청난 펀더멘털이 기대가 되진 않고요. 그냥 테마성으로 강세를 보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락 요인은 이제 차익 매물 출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2월, 3월 초까지만 매수했더라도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충분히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고요. 아주IB투자는 현재 이제 시가총액이 비대한 상황이라 거품이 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품 터지기 전에 미리 나오셔서 수익을 확정 지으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괜히 욕심내다가 괜히 목표가 놓치는 것보다는 수익을 깔끔하게 마무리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아주IB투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법, 앞서가는 주식 수익 길라잡이. 자, 금요일 시장에서 정말 좀 많이들 느끼셨을 겁니다. 주식 막 쉬운 거 아니냐, 이거 계속 올라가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자, 최근에 이제 미국에서 그런 인프라 투자 천조 단위죠. 어마어마한 이제 정말 정책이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글로벌 증시가 좋아졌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덩달아서 강세를 보이는 거지, 이건 어떻게 보면 정말 흔하지 않습니다. 그동안은 유동성 장세로 올렸는데 거기서 추가적으로 정말 글로벌 경기 회복까지 나타나면서 다시 추가 상승이 나타날 수도 있는데요. 자, 정말 이제 지금 뭐 고점이다 고점이다 뭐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수를 잘한다면 그 고점에서도 정말 어떻게 보면 그렇죠. 어깨에서 사서 목에서만 팔아도 수익입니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야죠. 뭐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게 아니라 어깨에서 사서 목에서 파는 것도 이제 잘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수는 정말 어떤 상황에서도 수익을 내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이제 어떻게 보면 최대한 리스크는 줄이고 프리미엄은 높일 수 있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내는 것이 중요하지 한 번에 몇백 프로, 몇천 프로, 또 제2의 박셀바이오 구원의 종목 아니면 동아줄 종목 그런 거 찾다가 또 정치 테마주 진짜 요즘 뭐 그런 분들 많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게 과장이 아니라 정말 뭐 어떤 테마주 들어갔다가 물려가지고 아니면 A라는 테마가 뜰 줄 알고 그 테마에, 그러니까 뭐 최근에 북한 관련한 또 이슈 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냥 북한 거기 관련주 뭐 일본 뭐 애국주다 하면서 모나미 샀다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예, 모나미 사가지고 6,000원에 사서 지금 15%, 좀 며칠밖에 안 됐어요. 예, 지금 일주일, 그러니까 5일도 안 되는, 그 사이에 그렇게 손실을 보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테마주가 뉴스에 나오니까 뉴스에 뭐 이런 이유가 있으니까 이거 사서 대박 낼 거다가 아니라 정말 체계적인 매매, 2,000개가 넘는 종목을 가지고 원활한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활한 매매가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지금 문의가 많기 때문에 뭐 연락이 살짝 늦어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고, 또 이제 저희가 무료 체험방 운영 중입니다. 무료 체험방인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이제 무료이기 때문에 그냥 뭐 친구들이랑 같이 들어오셔도 되는데, 저희 무료 체험방 링크는 유튜브 더보기 눌러보시면은 무료 체험 카카오톡 링크 있습니다. 그쪽 들어오셔서 한번 저희와 함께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고, 무료 체험방 링크 못 찾겠다, 무료 체험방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그냥 위에 번호로 카카오톡 플러스 성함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주말인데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